정문일침입니다. 선데이토즈 볼게요. 선데이토즈. 자, 선데이토즈를 보도록 할게요. 자, 연봉을 통해서 이 주가가 어떤 움직임을 했었는지 과거 데이터를 한번 쭉 뽑아보면 약 한 10년간의 데이터가 있죠. 예, 저점이 10,000원대였었던 것 같고요. 고점이 한 70,000원대까지, 한 80,000원대쯤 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갔던 것 같고요. 한 이 정도, 30,000원에서 3만 5천에서 한 47,000원대를 한번 노른 적이 있죠. 자, 여기서 제가 매물대를 하나 가져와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매물대 차트를 보게 되면 2일대 거래가 어느 위치에서 거래가 있었는지 한번 보는 거죠. 이때 거래가 좀 있죠. 지금 현재 이렇게 거래가 많은 지대에 있다. 20,000원대가. 자, 여기서 하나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얘가 우상향으로 지금 가려고 했었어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를 지켜줬다가 꼬리를 달았죠. 윗꼬리를 이렇게. 그랬다가 지금 다시 빠졌다가 현재 여기 걸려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2일 때는 깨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죠? 이거는 의지는 좀 보여요. 그죠? 그거는 보인다. 현재. 저점이 얼마냐면 한 13,000원대는 깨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그거는 보인다. 자, 그래서 다시 월봉으로 봤더니 2일대, 그죠? 13,500원대랑 그 다음에 16,500원대를 깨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죠? 구체적으로. 예. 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고점이 현재 월봉상 내려오고 있다는 사실이고요. 이렇게 채널을 형성하면서 우하향으로 지금 빠져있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죠? 그러면서 다시 정리해보면 여기 이 자리는 깨고 싶어 하지 않는다. 파동이 뭔가 좀 줄죠. 이렇게 줄어나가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다시 반격을 할 것이냐, 한번, 그죠? 반격할 것이냐, 떨어질 거냐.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죠? 저점을 고정시켜서 지지하는 모습은 좋은데 파동이 줄여나간다는 것은 이 주가를 바라보는 시각은 먼저 참여자들이 현격히 줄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죠. 그죠? 자, 주봉 한번 볼게요. 자, 주봉을 보면 여기서 한번 시도가 있었죠. 2일대가 한번 이렇게, 그죠? 그래서 고점이 낮아지던 그 트렌드를 한번 형성하다 여기 맞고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올려놓고 눌림을 주고 한번 시세는 줬죠. 뭐 되게 많이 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한번 갔었다. 네, 그러면서 고점을 찍으면서 계속 빠집니다. 현재 또. 자, 그러면 현재 상황에서는 이런 추세선, 대추세선이 하나 형성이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좀 전에는 이런 추세선이 있었다가, 그죠? 이런 추세선이 있다가 이제는 다시 빠지는 모습이 나오니까 이렇게 됐고요. 저점을 지키려고 하는 의지는 굉장히 강하다. 이거는 뭐 분명한 것 같아요. 그 대신 또 고가가 낮아지는 새로운 이렇게 형성되면서 지금 20% 이상 금요일날 급등하면서 여기를 넘어가 보려고 애를 쓰는 것 같아요. 자, 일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봉을 보게 되면 주체를 한번 볼게요. 개인이 지금 들고 올라왔습니다. 여기 이날. 자, 그런데 이때부터 개인은 밀리는 걸 계속 샀죠. 이때부터 계속 샀습니다. 그죠? 계속 보시면 계속 샀죠. 그래서 금요일 날도 그들이 잡아채서 올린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러는 동안 외국인은 계속해서 갈팡질팡 하다가 조금 요때 좀 사가지고 저점에서 최근에 다 팔아먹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파동을 이용해서 외국인은 수익을 낸 것 같고요. 기관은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을 방해하진 않는다. 그냥 관망자세 정도 취하고 있죠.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외국인들이 올라와더라도 거의 뭐 다 팔았으니까 외국인이 방해할 것 같지는 않고 기관도 방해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종목은 지금 개인이 관리하고 있으면서도 빠질 것 같은 빠지기에는 방해하는 주체가 없다 보니 이거는 수급적으로 봤을 때는 개인이 또 월요일날 장이 되면 한 번 더 붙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돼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최소한 이렇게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얼마죠? 여기 넥자리 형성됐던 한 16,800원 그 일대는 지켜주면서 우상향으로 한번 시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돼요. 이 종목도 연봉을 보거나 월봉을 보거나 주봉을 봤을 때는 그다지 메리트가 없지만 일봉을 봤을 때는 약간은 괜찮은 모양이죠. 왜냐면은 제가 괜찮다고 말하는 건 다 그런 거예요. 기준이 뚜렷하다는 거죠. 기준이. 여기를 깨면 안 된다고 의사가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식은 사볼 만한 거죠. 여기 깨지면 바로 손절할 생각하니까 대추세인 일봉의 대추세를 벗어났을 때는 세상 없어도 손절하. 근데 이게 살아있다 그러면 올렸다가 눌려주고 지지를 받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주식 올라가는 경향이 굉장히 많다. 따라서 정말 지금 너 해볼래? 그러면 지금 당장은 안 하지만 얘가 밀려갖고 다시 조정을 준 다음에 간다 하더라도 나는 이 주식을 살 것 같아요. 예, 괜찮은 모양이라고 판단되는 거죠. 그럼 기본적으로 얼마까지 보여요? 이렇게 물으면은 뭐 그건 모르지만 월봉 형태로 봤을 때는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이 정도까지 붙어주지 않을까요? 한 23,000원 내지 24,000원까지는. 그래서 이 자리 이렇게 만들었던 이 고점이 낮아지는 전형적인 이 형태에서 여기 극복하지 못하면 또 떨어지겠죠. 극복하면 올라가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누구다 개인이 한번 올려보려고 애를 쓰고 있다. 그런데 주가의 흐름을 방해하는 두 기관과 외국인들은 그렇게 방해를 할 것 같지 않다. 그죠? 왜냐하면 이미 외국인들은 다 파는 상태가 되고 거의 다 지금 보시면 기관은 굉장히 소극적이다. 따라서 주가 흐름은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선데이토즈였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이었습니다.